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언제나 변함없이 사랑으로 찾아오시는 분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절대적인 사랑으로 우리가 신음하고 있을 때, 연약할 때, 죄인이 되었을 때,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을 때 십자가의 희생 제물이 되셔서 돌아가시기까지 무조건적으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성도를 향해서 갈라디아서 5장에 보게 되면은 육체의 일과 성령에 따라 사는 삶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두 종류의 사람이죠. 육체의 소욕을 따르는 삶, 그리고 성령의 인도를 따르는 삶, 그리고 열매가 나타나는 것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 보면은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 누구예요? 저와 여러분이죠.
아멘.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성도라는 것이죠.
아멘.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줍니다.
아멘.
완료. 완전히 저와 여러분의 죄값을 예수님의 단번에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아멘.
죄와 사망의 법에서 저와 여러분을 자유케 하시고 생명의 법으로 성령의 법으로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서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가라.
아멘.
성령의 사람은 성령을 따라서 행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1절 서두에 뭐냐면 갈라디아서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형제들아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아멘.
우리는 예수의 피로 할렐루야 한 몸이 되었어요.
아멘. 아멘.
지체죠.
아멘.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는 예수의 피로 할렐루야 다 우리 주님 씻겨주시고 깨끗게 하시고 정결케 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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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피조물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는 나이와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형제 자매로 부르는 거예요.
아멘.
믿지 않는 사람이 원래 이해관계를 따지고 조건이, 근데 사실은 뭐냐면 우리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 어떤 이해관계를 떠나서 모든 것을 초월해서 아가페 사랑으로 안에 그리스도 사랑 안에서 살아가는 그런 형제들이라는 것이죠.
아멘. 아멘.
교회라는 것은 뭐냐면 예수 생명을 공유하는 공동체입니다.
아멘.
그래서 지상의 교회가 있고 천상의 교회가 있는데 이 지상의 교회는 날마다 전투적인 교회가 돼요. 죄악과 싸우고 마귀 사탄과 싸우고 그래서 날마다 뭐냐?
아멘. 아멘.
승리하는 교회가 돼요.
아멘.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갈라디아 교회 성도를 향하여 신령한 너희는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아멘.
신령한, 아주 우리가 익숙해 있죠.
아멘.
아주 신에 통하는 사람 같은데 쉽게 말하면 뭐냐면 성령의 인도를 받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육체를 따라 인간적인 방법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야. <clears throat> 성령의 인도를 받는, 할렐루야.
아멘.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은 열매를 보면 나타나요. 열매. 열매를 보면 9가지 열매가 있잖아요. 성경에 보면 신령한 것은 많지만은 가장 신령하게 하는 비밀도 있습니다. 그런데 1절에 뭐냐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뭐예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뭐냐면 바로잡아라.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우리 교회 안에서 어떤 사람이 범죄를 하거든 그를 뭐냐면은 바로 잡아주는 거예요. 바로 잡아주는 거예요. 근데 전제를 하고 있어요. 어떻게 바로 잡아야 돼요? 온유한 심령. 할렐루야.
아멘.
잘못했으니까 한번 혼내줘야 돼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바로 잡아주는 것은 뭐냐면 원문에 보면은 정형외과 의사 선생님들이 쓰는 용어입니다. 그러니까 골절이 됐다든지 뼈가 탈골이 됐다든지 이것을 뭐냐면 제자리로 회복시킨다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바로 잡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뭐냐면 우리 사람과 우리의 가정을 친히 만드셨잖아요.
아멘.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행복해야 되겠죠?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러니까 창조하신 본래의 모습대로 회복시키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으로 사는 사람은 어떤 실수를 범하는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그러한 사람을 온유한 심령으로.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아멘.
그러니까 마음, 진실한 마음으로 그를 뭐냐면 책임감을 가지고 그를 포용하고 아멘.
아멘. 아멘.
받아주는 자세를 말합니다.
아멘.
온유한 것은 뭐냐면은 보통 우리가 이미지가 뭐예요? 힘이 없고 나약하고 소심하고 뭐 그런 이미지가 떠오르잖아요. 이런 의미가 아니라 우리 이제 그 짐승들 있잖아요. 조련사들이 뭐냐면 강력한 훈련을 하죠. 그러면은 그런 동물들이요, 주인의 뭐냐면은 시키는 대로 착착착 잘해요. 조련사를 통해서 훈련받은 그런, 예? 동물들과 마찬가지로 잘 훈련된 절대적인 덕목이 바로 온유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온유한 심령으로 어떻게 해요? 바로 잡아줘라. 예수님은 자신을 가리켜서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나의 멍에를 메고 오라.
아멘.
진리를 알고 영적인 분별을 할 줄 알고 영적 상황과 환경을 알고 시대를 파악할 수 있는 영의 사람이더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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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면에 신령하지 못한 사람은 어떻게 해요? 홍수전에 노아가, 예? 방주에 들어간 날까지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먹고 마시고 장가지고 시집가고 있으면서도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했다고 했어요. 그런 모습들. 그래서 영안이 열리고 지안이 열리고 말씀의 눈이 열려줘야 돼요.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니, 교회 안에 문제가 없을까요? 문제 없는 교회는 거의 없어요. 문제가 있는 것이 정상적이에요. 근데 이 문제가 뭐냐면은 교회 내부에서 해결할 것을, 예? 밖으로 나팔을 불어가지고, 예? 전도의 길을 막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외식주의자들을 향해 예수님은 비판합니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형식주의 신앙생활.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치에 있는 들보를 빼어라. 그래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치에 있는 티를 빼리라. 아멘. 아무리 좋은 칼을 가졌어도 의사의 손에 들리면은 살리는 칼이지만 강도의 손에 들리면 어떻게 해요? 죽이는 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실로 신령한 성도라면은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책임감과 포용을 가지고 접근을 해야 돼요. 더구나 우리는 예수 안에서 한 몸이기 때문에 에베소 4장 2절 3절에 말씀했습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아멘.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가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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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임감을 가지고 포용을 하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야 진짜 뭐냐면 신령한 성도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뭐냐면 2절에 뭐예요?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아멘.
너무 중요한 말씀이죠.
아멘.
성도들이 바로 살지 못한다면은 그것을 탓하기 전에 영적으로 섬기지 못한 나의 잘못으로 알고 사랑으로 섬기라는 말씀이죠.
아멘.
할렐루야.
아멘.
교회는 뭐냐? 특성이 있어요. 뭐예요? 예수 생명 공동체.
아멘.
서로 뭐예요? 섬기는 사랑의 공동체.
아멘.
서로 섬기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서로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왜? 교회는 예수님의 몸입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은 뭐예요? 몸에 붙어있는 지체예요.
아멘. 아멘.
아, 이 손가락이 뭐냐면은 속을 썩일 때가 있어요. 그렇죠?
아멘.
우리가 발을 잘못 써가지고 있잖아요. 이 손목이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 말썽을 피울 때가 있어요. 이게 부러져요. 그럼 기부스를 하잖아요. 기부스. 근데 기부스 하려면 어떻게 해요? 나으려면 시간이 걸리잖아요.
아멘.
근데 이건 뭐냐면 끈으로 뭐냐면 목에다 걸어야 돼요. 목이 뭐냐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야 바로 잡아주는 거예요. 바로.
아멘. 할렐루야.
서로 자기의 짐을 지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2절에는 서로 짐을, 예? 서로 지라고 말하고 5절에는 각각 자기 힘을 지라 이거예요.
아멘.
아, 이거 기부했는데 어디다 버려야 돼? 귀에다 버려? 목에다 버려야 돼. 오늘의 말씀의 핵심. 서로 짐을 지라. 그럴 때 뭐냐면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한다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은 뭐예요? 병들고 나약하고 아마 어떻게 할 수 없는 사람들을, 예? 상대방의 입장을 내 입장으로 다 받아들이는 자세.
아멘.
할렐루야.
아멘.
어떤 사람이 절망에 빠지고 실수하고 고통받고, 예? 아파할 때 상대방의 그 아픔, 실수, 고통을 내 입장으로 전가시켜서 받아들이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그래서 우리는 뭐냐? 따라해봅시다. 사랑과 기도로 도와주자. 아멘.
아멘. 할렐루야.
이 사랑과 기도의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어요.
아멘.
우리가 잘 아는 이사야나 예레미야, 기라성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 에스겔, 하박국, 세례요한 다 뭐예요? 기도의 사람,
아멘.
사랑의 사람.
아멘.
성령의 능력을 받으면 누구나 다 잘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탁하기 전에 열심히 우리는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이 법이 바로 뭐냐면 사랑의 법, 지체의 법이라 이 말이에요.
아멘. 아멘.
그러므로 서로 돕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생명적인 관계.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요한일서 3장 10절에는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어떻게 드러나느냐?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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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우리는 남의 미운 모습을 바라보지 말고
아멘.
기도해 주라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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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가장 아름다운 신령한 성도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사랑할 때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생명을 얻게 되고 두려움이 떠나게 되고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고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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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아멘.
아멘. 아멘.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는 그런 사명도 사랑할 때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우리가 기도가 막혔다면 사랑의 문제를 없는지. 할렐루야.
아멘.
가족 구성을 위해서도, 예? 방황하고 있으면 가족 구성을 위해서 더욱 우리가 집중해서 기도하고.
아멘. 아멘.
그래서 3절에 뭐라고 말했죠? 만일 누가 아무것도 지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어떻게 해요?
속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냐? 자만하지 않습니다.
아멘.
신령한 성도.
아멘.
예수 안에 신령한 것이 너무 많이 있잖아요.
아멘.
고린도전서 13장 1절에서 3절에 보면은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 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된다.
영원한 능력 있고 모든 막 비밀을 알고 지식을 알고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뭐예요? 아무것도 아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내가 있는 모든 것들을 막 구제도 하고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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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베소 4장 15절에 보면은 오직 사랑 안에서 참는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달할지니라.
아멘.
달하네.
아멘. 할렐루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아멘.
사랑의 사람이 되기까지는 자신이 된 줄로 생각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난 사랑이 많으니까 된 사람이라고 생각해서는 더 안 되는 거예요.
아멘.
사랑을 가진 사람은 그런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령한 성도는 자기의 달란트에 최선을 다하는 자세요.
아멘.
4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해요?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각자에게 자신만의 고유한 달란트를 하나님 주셨다.
아멘.
이 달란트는 몸의 지체와 같기 때문에 나는 가졌지만은 남은 가지지 못했어요. 남은 가졌는데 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도 나의 도움, 남의 도움이 필요하고 남도 어떻게 해요? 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멘.
이게 바로 지체의 원리라는 거예요. 내가 섬기지 않으면 안 될 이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은 이제 하나님이 받은 달란트, 은사, 사명, 직분, 할렐루야.
아멘. 아멘.
교회의 유익을 위하여, 남을 위하여 우리가 섬기는 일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멘. 아멘. 아멘.
나의 달란트를 통하여 남을 어떻게 해요? 도와줘야 돼요.
아멘.
남을 도울 수 있는 자랑스러운 나만의 보배. 할렐루야.
아멘.
이 보배를 방치한다면 그것은 식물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에 보면은 성령께서 각 사람에게 은사를 부어줍니다.
아멘.
가지가지 은사를 부어주는데 다 같은 한 성령 안에서 부어줍니다.
아멘.
교회를 어떻게 해요? 유익하기 위해서.
아멘.
우리가 사랑하기 전에는 그 무엇을 가졌다 해도 신령한 것이 아니고 누구의 도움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섬김의 부족으로 지체들이 실망하고 있지 않은지 살펴보시고, 그러므로 우리 모두 가장 귀한 사랑의 은사를 구하고 하나님을 닮고 예수님을 닮은 가장 아름답고 복된 가장 신령한 성도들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온유하고 겸손한 심령으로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다른 이들의 무거운 짐을 기쁨으로 나누어 짊어지고 그리스도의 법을 따르는 신령한 성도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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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